자, 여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와, 대박. 와, 진짜 어마어마하네. 이게 지금 토마토 frog의 베이비들인데요. 이번에 또 frog family에서 번식에 성공을 하였습니다. 다 그 개구리가 됐어요, 변태해가지고.
바글바글해요.
와, 정브르님이 처음 봤죠?
예, 새끼들 이렇게 작은 건 처음 봤고 여기서 한 몇 달 자란 건 많이 봤어요.
토마토 frog?
예, 지금은 없어요.
곤충하모니에도 있나요? 아, 자, 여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와, 대박.
호로로로 호로로로 하네요.
와,
호로로로.
와, 얘네 뛰는 거 봐. 와, 진짜 많다.
업체분들 빨리 연락하셔야 될 것 같네요.
여기만 한 오백 마리 정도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이게 먹이 먹는 또 먹이 경쟁에 따라서 사이즈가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진짜 많습니다.
진짜 귀엽다. 색깔 전 개인적으로 진한 애들 귀여운 것 같아요.
토마토 frog이 이제 근데 크면서 빨개지죠.
네, 네, 그쵸.
네, 진짜 토마토 같은 색깔에 띠게 되는 그런 개구리고요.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맹꽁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개구리보다는 맹꽁이랑 가까운 종이고요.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아이들이고 사실 이제 사이테스 종이에요. 멸종위기종에 이제 걸려있기는 한데 야생 서식지에서는 그 개체수가 적어도 이렇게 애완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지금 번식이 돼서 전 세계적으로 키우고 있는 그런 개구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매니아들 덕분에 개체수가 늘어난 그런 개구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 밥이에요?
네.
예. 에 pinhead죠?
귀뚜라미 극소짜리.
와, 이거 한꺼번에 부어요?
예.
아, 제가 한번, 네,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
예. 우리 또 정브르님이 토마토 프록 밥을 주신다고 하네요.
갑니다. 얘들아 긴장해라. 간다. 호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. 와, 야, 달려든다, 달려든다. 와, 가루 다 들어간다. 이 정도면 되겠다.
오,
우와.
와, 잘 먹네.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와.
우와, 이렇게 가도 신기해요.
지금 저 하얀 거는 얘네가 그 칼슘제 이런 거를 묻혀서 준 거고요. 아, 어마어마하네.
뭐야? 우와! 우와! 뭐야, 이거 등에 뭐 재수번호 써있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공칠?
진짜 크다. 와. 오.
나왔어.
어휴, 어휴, 어휴.
<laughs> 어디가?
두꺼비들이 몸몸에서 나오는 건데 이거 몸에 닿거나 그러면 좀 안 좋아요. 피부에도요. 피부에도 안 좋고 먹어서도 안 돼요.
이거를 핥아갖고 막 그 환각 효과 내고, 그죠?
예.
근데 눈이 멋있어요. 근데
크, 진짜 크다. 와. 아, 이제 넣어주죠, 그러면은.
자, 미안하다.
와.
이런 아이 보다가 얘네 보면.
White frog라고 하는 수입니다. 어이구,
잘 먹네.
어, 너무 이뻐.
손으로 한번 줘보세요.
네, 핸드 피딩. 응.
어? <laughs> 소심하게 먹으려고 했어.
옳지.
손으로 줘도 먹네.
너무 귀여워. 와, 내 손가락 먹으려고 하더니 귀뚜라미도 레알 잘 먹네. 우와. 음.
주는 족족 먹네, 얘네는. 아, 이게 암컷인가요?
예.
얘 좀 아예 좀 안 찼나?
두 마리입니다.
어, 와, 그 진짜 뚱뚱하다.